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의 날에도 노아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홍수가 닥쳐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또한 롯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짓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을 떠난 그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그와 똑같을 것이다. 그날 옥상에 있는 이는 세간이 집안에 있더라도 그것을 꺼내려 내려가지 말고 마찬가지로 들에 있는 이도 뒤로, 뒤로 돌아서지 마라. 너희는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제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살릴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어디에서 말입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들도 모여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노아의 때에 또는 롯이 떠날 때, 소돔을 떠날 때 그들이 살던 그 세상이 무너지고 맙니다. 어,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떠나라고 말씀하시면 떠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세계와 완전히 연을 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노아나 롯이 보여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어, 떠나온 세계, 떠나온 세상에 대해서 내가 단절한 세상, 마음을 끄는 그 세상에 대해서, 사회에 대해서 뒤를 돌아다 보지 말라고도 말씀하고 계세요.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부부 사이겠죠. 근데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어머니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딸이겠죠. 그러니까 인간관계 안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뜻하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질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는 롯처럼 또 노아처럼 같이 그냥 일상의 이웃 사람들이었어요. 똑같이 먹고 자고 사고 팔고 이렇게 다 합니다. 그런데 롯이나 노아가 그들과 일상에서 겉으로 볼 때는 똑같은 삶을 살아가지만 신앙인들은 가족관계 안에서도 똑같이 우리가 가까이서 이렇게 살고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속마음은 전혀 달랐던 거죠. 왜 우리가 세상에서 뭐 어제 시험이 있었지만 공부하고 시험 보고 대학 들어가고 직장을 얻고 뭐 이렇게 또 가정을 이루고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이 모든 일들을 신앙인들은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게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닌 거죠. 우리가 직장에 가서 아니면 사업을 해서 뭐 돈을 버는데 돈 자체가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닌 거죠. 우리가 일하는 것도 돈을 버는 것도 또 가정을 이루는 것도 하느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까가, 어떻게 열매 맺게 할까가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 그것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에 대한 사랑으로 모든 일을 한 사람은 하느님과 함께 하고, 어, 우리의 일상생활 중에 하느님이 없었던 사람들은 그냥 하느님 없이 살게 된다는 뜻이죠. 하느님으로부터 사랑과 은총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머물러 생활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이 오는 날, 그 사람의 아들의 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당신의 때를 드러내시죠. 당신의 날을 드러내십니다. 사람의 아들이 오시는 날입니다. 십자가가. 거기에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드러내신 거죠. 우리를 향한 큰 자비를 드러내신 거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고자 하는 것이 당신 자신이라는 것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구원의 은총을 풍요롭게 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사랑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사랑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기를 희망하는 거죠. 그렇게 사랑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사랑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다 사랑을 해보셨잖아요. 사랑은 어떤 거예요? 그 완전한 이렇게 되돌이킬 수 없는 선택인 거죠. 나는 하느님과 세상 사이에서 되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한 거죠. 하느님을 사랑하기로. 어느 한쪽을 사랑하기로 우리가 선택하고 되돌이킬 수 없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면 둘 사이를 대하는 관계가, 우리의 태도가 확연히 달라지죠. 하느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 일을 하는 거지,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신앙이 필요해서 하느님이 필요해서 이렇게 하는 게 전혀 아닌 거죠. 이게 주객이 엄연히 갈리는 거죠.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라면 나의 모든 것을 헌신하죠. 기쁘게 헌신하는 거죠. 나의 생명마저도 헌신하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자녀를 키울 때 갓난아기 때부터 이렇게 품에 안고서 키운 이 자녀를 위해서라면 내 목숨까지 바칠 수 있어. 자녀가 아픈 대신 내가 아팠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을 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명을 바쳐서라도 이 사랑을 내가 표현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한 그런 되돌이킬 수 없는 선택, 그 선택에 따르는 헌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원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그러한 사랑을 깨닫고 믿고 소망하지 않는 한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대상과 함께 있도록 하느님께서 섭리하신 거죠. 하느님이 아니라 세상을 향하던 사람들은 세상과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오늘 제일 독서에서 하느님의 아드님이 사람이 되어 오셨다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결국 가짜라는 거죠. 사람의 아들로 오시지 않았다. 하느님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이 세상에서 나타나지 않았다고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으로 오셨고 사람으로 오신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셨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그 사랑을 깨닫고 믿고 선택하고 결단을 내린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일상의 삶이 하느님에 대한 사랑으로 그렇게 실천되어지기를 바라고 그렇게 봉헌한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그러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구원의 열매가 언제나 풍성하게 맺게 됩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